아, 최상급의 의미를 나타내는 여러 표현들이 있다. 아니, 최상급이면은 최상급만 있는 거지. 그런 게 아니고 어, 최상급이 아닌 표현으로 해도 최상의 의미라는 거야. 그렇게 우리가 언어를 하나의 틀로만 쓰여지는 것이 아니라 다르게 말을 해도 같은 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풀어쓸 줄 아는 능력을 키우고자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가장 예쁜 소녀다 반에서 그러면은 아, prettiest girl 그러면 이걸 최상급을 써서 쓴 거잖아요. 가장 예쁘다라고. 그런데 이것을 비교하는 것으로서도 최상 의미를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거지. 더 예뻐. 어떤 다른 소녀보다 교실에서. 그러니까 보다라고 하는 것은 비교잖아요. 이알이 나오면은 뒤에 than이 나오는 거야. than이. 그래서 than이 나와서 비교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비교급인데 실제로는 최상의 의미라는 거야. 우리가 그게 그 말이야. 그게 그 말이야. 하고 표현을 할 때 같은 말이라도 다르게 표현할 수 있잖아요. 그런 것을 이해하고 훈련하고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 여기는 또 어떤 다른 소녀도 더 예쁘지 않다 이거야. 누구보다? 그녀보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렇죠. Than she. 비교급이지만 최상의 의미잖아. 원급으로도요. 이렇게 최상의 의미를 같이 나타낼 수 있어요. 어, 자, 어느 어떤 소녀도 교실에서 그녀만큼 예쁘지는 않다. 그녀가 가장 예쁘다. No other girl in the class is so pretty as she. So pretty as she. 이렇게 as, 아, so as를 여기서 썼군요. 자, so as를 쓰기도 하고요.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I have never seen such a pretty girl. 그렇게 예쁜 소녀를 본 적이 없다. 누구만큼, 그녀만큼. 역시 아, 원급의 형식을 빌려 쓴 거예요. 그러나 최상의 의미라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같은 말을 최상급으로, 비교급으로, 그리고 원급으로 이렇게 한번 써보는 훈련을 해보자 하는 것입니다. 자, 같은 내용을 다르게 이렇게 표현해보자 이렇게 했거든요. 자, 여러분 천천히 위를 참고를 해서 한번 풀어서 이걸 표현하는 훈련을 한번 해보세요. 아, 우리가 비교를 할 때 이것의 비교가 어, 가끔 어, 이해가 잘 안 되게끔 이렇게 쓰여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것은 익숙치 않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여기도 봐봐요. 고래는 더 이상 고기가 아니야. 말보다. 언뜻 이해가 잘 안 된 것 같지만 사실은 말하고 고래하고 비교를 하는데 고래가 지금 뭐, 뭐라는 거예요? 생선이라는 거를 비교하려고 하는데 말이 생선이다 이러면 당연히 당연히 어, 아니라고 생각하겠죠. 그렇게 명확한 거 보다도 더 생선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래가 생선이 아니라는 것을 극단적인 비교를 통해서 하는 거죠. A whale is no more a fish than a horse is. 이걸 이런 식으로 쓰면 훨씬 이해하기가 쉽겠죠. A whale is not a fish. 생선이 아니야. Any more than a horse is. 이렇게요. 이제 no more than의 표현을 익혀야 된다 이거예요. 자, 십구 절에는요. Uh, she was not so much smart as pretty가 있는데 not so much smart. 이것은요, 스마트하다기보다는 오히려 as pretty, 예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직역을 하면은 예쁜 만큼 그렇게 스마트하지는 않다. 그러니까 결국 똑똑하기보다는 예쁘다. 이런 의미로 쓰여진 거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좀 더 그러한 표현에 가깝게 이렇게 에, 쓰였어요. 같은 표현이지만 어, 달리 표현을 해본 거죠. 같은 의미지만. 여러분, 이러한 비교급을 이용한 표현 중에 우리가 미리 익히면 훨씬 편하게 쓸 수 있는 그런 표현들이 있어요. No more than 그러면은 no more than은 보다 더 아니야. 그러니까 A보다 더 아니니까 오직 A야. 이래서 only의 의미로서 쓰이기도 하고요. Not more than은 A보다 더는 아니다. 더 아니고 at most 기껏해야, 기껏해야, at most 기껏해야 A야 하는 느낌으로 쓴 거라는 거죠. No less than은 A보다 덜이 아니다. 덜이 아니고 그 정도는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as much as 정도가 된다라는 의미로 쓴 거예요. Not less than은요, A보다 덜은 아니다. 덜은 아니고 적어도 A 정도는 되는 거야. 적어도 A 정도는 돼. 이렇게 에, 이야기를 하는 의미를 not less than A로 쓸 수 있는 거예요. No better than A는 A보다 나은 것이 아니고 마찬가지다. 마찬가지다. 아까 양으로서의 의미를 나타낼 때는 no less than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것은요, 어, no better than은 비슷하다 이거야. 어, 다를 게 없다 이거죠. 자, 여러분, 어, 말로만 듣기에는 너무 복잡하고 헷갈린 것 같으니까 책을 통해서 서서히 여러분 것으로 이해하고 만드시기 바랍니다.